너무 늦었지? 아우, 미안해서 서비스 좀 챙겨왔어. 서비스 출정하라.
감사합니다.
아니, 젊은 친구들이 왜 초저녁부터 축 늘어져 있어, 마침내.
사장님, 세상이 뜻대로 안 돼요. 열심히 노력은 하고 있는데 안 되네요.
내가 살아보니까 인생은 딱 한 가지만 가지고 있으면 다른 건 다 필요 없더라고.
사랑? 명예?
권력?
건물. 건물이 최고지. 건물이 최고지.
좀 웃어드려. 한두 번이냐.
지금 우리에겐 압도적인 면접이 필요하다.
네.
실제 면접처럼 정신 딱 차리고 해보자고.
시작하시죠.
자네 특기가 무엇인가?
복싱입니다.
그게 우리 회사랑 무슨 상관인가?
아마 이 면접이 끝나면 상관 있을 것 같습니다.
<laughs> 아니, 나 압박 면접 하려고 그랬는데. 아니, 근데 이 나이 먹도록 한 게 뭐지? 아무것도 없어. 한 게 없으니 뭐 물어볼 게 없네. 토익 점수, 토익 점수 98점. 이건 괜찮네. 뭐 하나 틀렸어? 두 개 틀렸어?
네?
학폭?
학교 폭소클럽 동아리였습니다.
전과?
대학교 과를 옮겼다라는 말입니다.
압박 면접을 실시하겠어. 우리나라의 전봇대 개수는 탈락.
매너, make it man.
뭐야? 둘이 싸운 거야? 우유와 부리의 싸움이 뭐야? 원래 애들은 싸우면서 그러는 거야.
아휴, 28살이나 먹어가지고 아직도 애처럼 왜 그래?
왜 애지? 나도 우리 엄니한테 아직도 애 취급받는데 한 540개월 된 애기? 엄마 월세 한 번만 내주세요. <laughs> 한 번만. 오늘 니네 화해하면 술 안주 공짜니까 빨리 화해들 해. 아, 화장실.
오! 사장님, 여기 한우도 팔아요?
아, 그거 내가 신메뉴 한번 넣어봤어.
오, 그럼 사장님 저 이거 주세요. 한우 주세요. 한우.
비싼데 괜찮겠어?
사장님이랑 우리랑 하루 이틀이냐? 당연히 서비스로 주시겠지, 그쵸 사장님?
이러시면 곤란합니다, 손님. 한우를 서비스라니 가당치도 않네. 난 주방으로 빠지겠네.
잘 먹었습니다.
잘 먹었습니다. 먼저! 네, 여기.
이게 뭐예요?
이거 먹고 떨지 말고 잘해. 열정 발포하라. 아, 추워. 들어가, 들어가, 들어가.
아니 사장님.